사억에서 십억, 다시 육억 이렇게 급변하는 단지가 있습니다. 바로 SK 스카이뷰 단지 삼천오백 세대 대단지입니다. 왜 이 아파트 단지가 급매물을 살 수 있는 기회가 될까요? 이 단지 바로 인접에 이천육백 세대, 천 세대 렉스비아와 한화포레나의 입주 아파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인접의 SK 스카이뷰는 대지의 부지가 렉스비아보다 두 배 이상의 크기를 갖고 있고 평형 구성에서도 중대형 위주로 더 우월한 단지 구성 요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SK 스카이뷰 서측으로는 이목지구가 개발 중이고 동측으로는 렉스비아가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바로 단지 옆에 대단지가 입주하고 있다는 것은 급매의 매수 조건이 되고 입주단지가 블랙홀 역할을 함으로써 매수가 부재할 때 적극적인 공략으로 매수의 기회를 잡을 수 있고 선택의 폭을 넓힐 수가 있는 것입니다. SK 스카이뷰 국토부 실거래가와 가격 변화의 추이를 보겠습니다. 이십오 평의 경우 오억 삼천에서 약 십 퍼센트 반등한 오억 구천오백까지 다시 상승한 것을 볼 수 있고, 이 금액은 삼억에서 칠억 오천, 다시 오억 삼천으로 떨어진 가격에서 십 퍼센트 정도 올라온 것입니다. 삼십삼 평형 마찬가지로 급락 이후 십 퍼센트 정도의 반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SK 스카이뷰 바로 인접 수원 렉스비아의 가격을 보겠습니다. 이십오 평형은 육억 선 정도로 형성이 되고 있고 매물이 많지 않은 상황이라서 입주 예정인 이십삼 년 삼월입니다. 약 육 개월 전부터 매물이 나오기 시작한다고 볼 수 있고, 삼십사 평형의 경우도 매물이 별로 없는 상황이라 약 오, 육 개월 이후에 매물이 쏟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 입주 아파트는 항상 급매물을 잡을 수 있을까요? 팔달 구역을 예로 살펴보겠습니다. 팔달 육 구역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팔달 팔 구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 십 구역 센트럴 아이파크 자이, 권선 육 구역 매교역 벨루시드. 이 네 개의 구역은 대단히 큰 규모의 재개발 단지입니다. 팔달 십 구역의 경우에 이제 이십삼 년 칠월 말 입주 예정입니다. 이 단지는 전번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지만 입주 기간이 정해져 있고 또 매물이 동시에 다량 출회되고 있기 때문에 매수자 우위의 시장입니다. 이 매수자 우위 시장에서 기회를 잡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거래 가격과 매물의 가격을 비교해보면 오 구형의 경우에 거의 유사한 수준입니다. 오억 육천 수준에서 별 차이가 없으며 칠사형의 같은 경우에도 실제 오히려 매물 가격이 과거의 실거래 가격 약간 낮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팔사형의 경우에도 실거래가와 매매 가격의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분양가격을 보시면 오구 타입의 경우에 약 사억 중반, 칠사 타입은 오억 중반, 팔사 타입은 육억 중반선입니다. 급매물은 항상 입주단지를 공략하거나 입주 인접단지를 공략하거나 입주 후 만기 이 년차를 노려야 됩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오구 에이 그리고 오구 비, 칠사 에이 평면이며 칠사 비 평면입니다. 팔사 에이 평면, 팔사 비 구조입니다. 백삼 평면입니다. 급매물 매수 전략. 입주 아파트 급매물을 항상 노리거나 입주 인접 아파트를 공략하라. SK 스카이뷰 단지 삼천오백 세대 역시 바로 인접에 입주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급매물 공략이 가능한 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원 렉스비아의 공사 현장입니다. 한창 막바지 공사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사 년 삼월 입주 예정을 계획되어 있습니다. 대단지 입주는 블랙홀 같은 존재입니다. 주변의 모든 수요를 집어삼킵니다. 이 기회를 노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입주 아파트 공략 또는 입주 인접 아파트를 공략하는 것이 최고의 매수 기회입니다. 다음으로 분양가 대비 지금의 가격 수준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트럴 아이파크 자이의 오구 타입 분양가는 사억 육천에서 사억 팔천만 원 선, 칠사 타입의 분양가는 오억 이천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 선, 팔사 타입의 경우 육억에서 육억 육천팔백만 원 선이었습니다. 오구 타입의 분양가와 실거래가를 비교해 보시면 현재 분양가 대비 피가 약 팔천만 원 정도 붙어서 거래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매우 싼 것을 알 수 있죠. 칠사 타입의 경우 분양가 약 오억 오천에서 실거래 육억 칠천만 원 선으로 피 약 일억 이천만 원 선 내외에서 형성되어 있습니다. 절대 가격이 아직도 매우 싼 편이죠. 팔사 타입의 경우 분양가 육억 삼천에서 육억 오천 선이었고 현재 거래 가격은 팔억 선 내외가 되겠습니다. 피는 약 일억 오천에서 일억 칠천만 원 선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상대적으로 선호도가 매우 좋은 형이라고 하겠습니다. 팔달 육 구역의 분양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브랜드는 힐스테이트 푸르지오이죠. 오십구 타입이 사억 삼천에서 사억 구천만 원 선, 칠사 타입은 오억 삼천에서 오억 칠천구백만 원 선이었습니다.
팔십사 타입은 오억 팔천에서 육억 삼천만 원 선이었습니다. 팔 구역의 분양 가격을 보시면 매교역 푸르지오 SK뷰 브랜드입니다. 오구 타입이 사억 삼천에서 사억 구천 선, 칠사 타입이 오억 삼천에서 오억 칠천만 원 선, 팔사 타입이 오억 팔천만 원에서 육억 삼천만 원 선, 육구역 팔구역 분양가는 거의 비슷한 수준의 가격이었습니다. 급매물 매수 전략, 입주 아파트를 노려라. 다음 편에 새로운 입주 단지를 추가로 소개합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천소장이었습니다.